리바운드 변준형. 공격 숫자 유지하고 있는 한 케이지씨 비었어요. 석점 깨끗합니다.
이게 큰 거죠.
현 시점 케이비엘 최고 슈터 전성현 선수의 통산 오백 번째 석점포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전성현 선수.
오재현 스피드를 살립니다. 노룩 패스.
오, block shot!
높이를 보여줍니다. 안양 케이지씨.
문성곤! 자, 던지죠!
전성현의 석점.
골!
전성현!
전성현!
다시 한번 도망갑니다. 안양 케이지씨.
와, 문성곤 선수의 어마어마한 블럭 이후에 트랜지션 과정, 전성현 선수의 삼 점 슛은 틀림이 없습니다.
에서의 슛이었거든요.
그러면서 다시 오십오 대 오십삼 역전 안양 케이지씨입니다.
더 잤어요.
로빙 전성현 꽂아 넣어요.
와,
전성현입니다.
본인도 지금 놀라고 있는데 저는 좀 아쉽습니다. 오- 이번에 올스타 콘테스트에서 전성현 선수의 저 슛을 보고 싶었는데요.
박지훈. 자, 전성현 빠져. 먼로 선택. 남은 시간 오 초. 여기서 던집니다. 아, 던져요. 들어갔어요. 자, 전성현의 이 득점이 두 점이냐 석점이냐를 아, 확인했는데 석점이에요.
야, 이게 들어가요. 예, 예, 예.
석점이에요.
아, 뭐 리바운드 하나 더 잡아주면 되거든요.
네. 전성현 원드리블
아우, 네.
들어갑니다. 불꽃이 피어납니다. 전성현.
자, 케이씨씨는 생각을 잘해야 될 게 전성현 선수를 수비수가 나와야 돼요.
네.
네.
케이지씨 선수들의 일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잘 투노트 샴준 선수 정확하게 넣었고요. 전성현 쏩니다.
야, 전성현 선수가 지금 상대 컨택에도 삼 점 슛을 끝까지 잘 넣어줬고요. 아, 전성현 선수의 hot hand 어마어마합니다.
아주 깔끔한 슛을 성공시켰습니다.
네. 육십오 대 사십오. 다시 한번 전성현이에요. 연속 석점!
자, 슈터들은 이렇게 한번 감이 오면은 계속 던져야 됩니다.
이번엔 케이지씨 바깥쪽으로 길게 뺍니다.
군요. 네.
오세근. 전성현 안쪽으로 투입. 다시 돌려받았습니다. 쏩니다.
오!
들어갑니다. 전성현의 석점.
야, 굉장히 빠르죠.
예. 앞서 말씀드렸던 전성현 선수의 기록, 어, 멀티 석점 연속 경기 행진이 지금 스물아홉 경기째인데요.
또 나오면서 그 먼로 선수를 끌어냈거든요.
네네. 예, 문성곤 왼쪽으로 전성현 수비가 타이트합니다. 전성현 던집니다. 석점 성공! 케이비엘 최초의 기록.
야, 자,
서른 경기 연속 멀티 석점의 주인공은 안양 케이지씨 전성현 선수입니다.
먼로, 네, 먼로 선수가 만들어 주잖아요.
네, 케이비엘 최고의 석점 슈터 전성현 선수가 새로운 기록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문성곤 빠져나와 있습니다. 다시 변준형. 자, 두 명 사이에서 문성곤에게.
전달해줬어요. 오세근 다시 외곽 스펠맨 전성현 오픈 찬스. 오늘도 뜨겁게 불타오릅니다.
네.
전성현의 석점.
그러네요.
top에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고 있는 먼로. 자, 동료들의 움직임을 살펴줍니다. 전성현. 아, 연속 쓰리포인트 전성현.
선수를 슈터라고 불리거든요.
예, 다시 역전입니다.
오늘 오늘 이정 선수가 그런 상황이에요.
전성현
아, 좀 좋지 않았어요. 아, 지금 완벽한 찬스 나는데요.
오른쪽 코너 칠십 대 육십, 열 점 차. 오세근의 스크린 그리고 전성현입니다. 쓰리 포.
역시 원주 디비는 정호영과 이준희 선수가 활력을 불어 넣어줘야 하거든요. 그리고 던집니다. 전성현, 오세근과 전성현, 전성현 던집니다. 석점!
오늘도 골밑에서 투쟁심 좋습니다.
네, 그리고 김선형 다시 한번 볼이 끊겼어요.
너.
앞쪽 투입. 오마리 스펠맨 공격적인 전개.
자, 좋은 패스.
전성현, 림조준,
네.
변준형, 전성현 먼 거리 석점.
야!
데릴 먼로 바깥쪽으로 빼줍니다. 전성현의 석점.
와!
던지지 않았고 원드리블 이후에 석점!
자, 더블 포스트를 해서 지금 네.
오세근, 전성현,
아우, 네. 어? 아, 찬스가 아, 날 수 있었는데 놓쳤고요.
전성현이 어렵게 올라갑니다.
어허. 이렇게요.
보셨듯이 득점, 어시스트까지 모든 부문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시선 타임 이후에 공격 가져가는 케이지씨.
네. 상당히 어렵거든요. 어.
예, 자 이번엔 전성현이 그야말로 이 올스타 브레이크 버프를 제대로 받고 있는 이관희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엔 전성현의 석점!
와, 신민석 선수.
전성현이 다시 공격에 투입되어 있는 안양 케이지씨고요. 먼로를 활용합니다. 이동하면서 쓰리 포인트 들어가요!
어, 좋아요.
상대의 첫 공격을 막아내고 있는 안양 케이지씨입니다. 이번엔 전성현, 전성현!
어우, 좋아요.
있어요.
네.
툭치면서 가져오는 우동현입니다. 앞에는 이현민 스스로 해결하지 않았고요.
네.
빼줍니다. 와이드 오픈 전성현!
아우.
지금은 아직 열 점 차.
네. 득점을 해줘야겠죠.
오세근 살짝 넘어졌습니다만 다시 일어납니다. 먼로의 패스, 전성현, 전성현!
아우.
예, 뱅크 샷 시도 불발.
아우, 안 들어갔어요. 네, 찬스죠?
안양 케이지씨의 트랜지션 기회입니다.
아, 네.
코너에서 전성현, 전성현!
아우, 들어갔.
간결하게 첫 득점 가져갔던 케이씨씨였고요. 이번에는 케이지씨의 첫 공격입니다. 전성현 석점 들어갑니다.
아우. 따라가려면 따라갈 수가 있었는데 라건아 선수가 못 따라갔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자, 로퍼스 바로 보냅니다. 문성곤. 자, 외곽 올라갑니다.
아우.
전성현!
후반전에 힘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마지막 사 쿼터를 또 케이지씨 선수들은 잘 버텨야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득점을 해줘야 되는데요.
네.
네.
그래서 이 첫 공격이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네.
페이크 쓰고 스텝 백으로 빠집니다. 석점! 반면에 케이씨씨의 사 쿼터 득점이 아직까지 폭발하지 못하고 있어요.
네.
나와서!
어.
가져가는 팀은 케이지씨입니다. 데릴 먼로, 전성현. top에서 던져봅니다. 석점! top에서 먼로.
그러면서 이제 고양 오리온은 지역방어로 바꿨습니다.
그렇죠. 전성현, 림조준.
야!
자, 이젠 지역 방어를 쓰지 않죠.
스크린 활용하고 있습니다. 전성현 돌아나와서 던져봅니다.
저!
피드백을 하고 있습니다. 패스 연결 라렌의 시도, 그러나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너무 보이는 패스였어요.
케이지씨의 공격 기회 전성현!
네.
먼로 전성현 잡자마자 쏩니다.
아니면 stop shot 이런 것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변준형과 허웅 선수는 그 부분을 막는 입장에서는 살려주면 안 돼요.
네.
아.
전성현의 석점. 김종규 빠져나왔습니다. 문성곤이 손을 뻗었어요. 공 가로챕니다. 자, 오세근 달려오면서 변준형 빼줬습니다. 전성현이 열렸습니다. 석점 실패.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변준형 다시 전성현. 이번엔 실수하지 않습니다. 전성현의 석점.
과감하게 던지는 거 좋습니다.
네.
삼, 사 쿼터 가면은 또 조용히 또 침묵을 지킬 때가 있어요. 그래서 계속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성현도 던지는데 어, 루키 김종호 선수까지 외곽포에 가담을 하면서 칠십삼 대 사십팔.
어우.
자, 지금은 살짝 넘어졌는데 전성현에서 창원엘지는 이승우 선수가 다시 투입이 되어 있습니다.
네.
현재 십육 득점 팔 리바운드를 기록하고 있는 이승우. 전성현 라인을 체크하면서
그렇죠.
그렇습니다. 먼로도 투입됐고요. 전성현 빠져나왔습니다. 바로 던집니다.
어우, 네.
석점! 전 리바운드를 박지훈이 따냅니다.
네. 정창영 선수가 바로 올라갔으면 좋았을 텐데요.
오세근, 전성현 열렸습니다.
네.
석점!
어우, 좋아요.
전성현 빠져나왔습니다.
어우.
석점 들어갑니다. 코너에서 전성현 바로 쏘네요. 들어갑니다. 문제가 나오네요.
그렇죠. 자, 전반 내내 좀 부진했었는데, 예, 재밌네요.
네. 자, 또 전성현인데요. 또 들어갔어요.
아, 좀 전열을 재정비할 수 있는 현대 모비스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경기 지켜보셔야겠고요. 전성현!
분위기 반전을 현재 한번 꾀해보고 있습니다. 변준형 어슬렁어슬렁 하다가 오세근에게 전성현 선수가 투입되어 있는 안양 케이지씨인데요. 전성현 석점.
네. 최부경 선수의 그 손에 산 것 같아요.
네, 전성현 올라갑니다. 전성현 어, 또 들어가.
아, 재현이나 최현혁 선수가 자기 역할을 충분히 잘해줍니다.
네, 그리고 전성현도 쏘는데 전성
자, 전성현의 그 따라다니는 오재현 이번엔 좀 놓쳤어요.
저 육십일 대 사십구. 변준형 수비를 떨쳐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전성현 페이크 동작 이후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전성현 선수는 수비를 다 성공을 못 시켰어요.
네, 전성현 석점 시도. 어! 클레멘에게 코너로 빼줬습니다. 전성현 석점.
자, 오리온이에요.
예.
네.
Shot clock 오 초. 전성현 던집니다. 들어갔어요.
아, 그 지역 방어예요.
바운드 패스 오세근 전성현에게 다시 던집니다. 또 들어갑니다.
저는 그렇게 좋은 그 이번에는 그 시도는 아니었어요.
자, 전성현 다시 올라가요. 또 들어가요. 또 들어가요. 전성현.
네, 감이 왔어요 지금.
연속 네 개 전성현입니다.
네.
전성현. 자, 오늘 데릴 먼로가 전성현 쪽을 많이 봅니다. 전성현 던집니다. 쓰리 포인트.
네.
안쪽으로 투입. 데릴 먼로 왼쪽 코너입니다.
어우.
들어갑니다.
자, 원주 디비 입장에서는 내용이 있는 기분 좋은 득점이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석점차로 추격을 합니다.
네.
수비 벗겨내고 전성현 내고 있는 오마리 스펠맨.
아, 지금 공격이 너무 단조롭죠.
어, 예.
디비는요. 예, 또 찬스예요.
하지만 전성현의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석점!
선수들이 pick and roll을 할지 팝을 할지를 정확하게 지켜주고 반대 윙 사이드가 움직임이 좋아야 돼요.
예. 전성현까지 볼이 돌았습니다. 전성현 림 도전
아, 이하로 제가 볼 때는 좁혀진다면은 또 모르거든요.
네. 바깥쪽 전성현 직접 가나요?
아,
다시 한번 나머지 선수들이 부지런하게 움직여줍니다. 전성현!
변준형 빠르게 앞쪽으로 전성현이에요.
자, 던져요!
석점! 오십팔 대 사십삼.
어, 던져요!
이후에 석점!
뭐 국내 선수들도 삼 점슛 좋고요. 지난 시즌에도 삼 점슛 좋았던.
어!
아, 육 라운드쯤 되니까 이제 각 팀들이 scouting을 해서 말이죠.
먼로. 예.
아!
사 쿼터 시작했습니다. 전성현 바로 던집니다. 오! 전성현의 불꽃이 또, 또 타오릅니다. 네, 아, 성유진 선수의 눈부신 패스였는데.
아, 유작 감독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네. 전성현, 먼로, 다시 전성현 던집니다.
오! 의식하다 보니까 저런 현상이 나오네요.
예.
자, 전성현 잡고 올려놓습니다. 전성현의 석점.
맞습니다.
예. 자, 변준형 외곽으로 빼줬고 문성곤 쓰리 포인트 짧았어요. 리바운드 변준형 공격권 이어가는 케이지씨입니다.
네, 일단은 그 수비 리바운드는 확실하게 좀 잡을 필요가 있어요.
네, 전성현 쓰리 포인트.
삼성으로서는. 네,
전성현. 자, 여유있게 올려놨는데요. 전성현.
높아야 됩니다.
그렇죠. 자, 전성현 catch and shoot 전성현.
네, 오세근이 그 뒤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help를 준비하기 위해서 수비를 못했어요.
아, 전성현!
어, 하지 않고요.
네.
코너에 있는 홈을 봐줬어요.
그렇습니다. 전성현 잘 빠져나왔습니다. 석점!
데릴 먼로 post up을 준비합니다. 돌아서면서 슈팅 들어가지 않았어요. 리바운드 곽동기. 아, 그리고 패스 미스입니다. 전성현 드디어 터집니다.
저런 그 패스미스 저것은
전성현.
과감하게 그 도움을 주고요.
박지훈 건네주고 라인 바깥쪽 석점 실패. 공을 쳐냅니다. 공격 리바운드 왼쪽 전달. 석점 들어갔습니다.
어, 너무 강했나요?
먼로가 달립니다. 오른쪽 오픈 기회. 쓰리 포인트.
전성현 수비를 다 돌립니다. 석점 정확합니다.
아우!
데릴 먼로 handoff 전성현 쓰리 포인트.
네. 자, 전성현을 박지원이 수비하는데 원드리블 성공! 박지훈.
또 움직여야겠죠? 예.
전성현 받고 바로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먼로 빠르게 공 이어받는 전성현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찬스를 살리지는 못했던 케이티입니다. 전성현 발 맞춰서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전성현이 움직입니다. 원드리블 던집니다. 석점! 전성현 막을 수 없습니다.
예.